Holding your breath still. You jump
커세어가 지난 유월 출시한 무선 게이밍 마우스 다크스타입니다.
and wait till.
다크스타, 스타, 밤하늘의 펄. 정확한 명칭은 다크스타 엠엠오 게이밍 마우스고요. 이름대로 엠엠오 게이밍을 위한 여러 개의 프로그래밍 가능한 버튼들을 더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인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 출시된 커세어 시미터와 닮아 있는데 버튼 수는 더 적습니다. 열다섯 개의 버튼들을 갖고 있어요. 대신 사양은 훨씬 높습니다. 최대 이만 육천 디피아이의 커세어 마크맨 센서가 탑재됐고요. 그것 외에도 뭐 재미있는 몇 가지 기능들이 추가됐습니다. 커세어가 정말 오랜만에 내놓는 플래그십 게이밍 마우스예요. 뭐 오래전부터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커세어라는 브랜드를 좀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제 근 몇 년간 늘 아쉬움으로 남았던 점이 뭐냐면 오래전 대비 커세어가 그렇게 신제품을 자주 내놓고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는 꽤 오래 기다렸어요. 물론 이전에 이 친구랑 똑같은 센서가 탑재된 카타르 엘리트라는 모델이 있었긴 했는데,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워낙 외모가 좀 평범하게 생겼기 때문에 제 시야에서는 조금 벗어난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일단 카타르 시리즈 자체가 플래그십 라인은 아니죠. 어. 오른손잡이를 위한 비대칭 디자인, 양 측면에 고무 그립을 더했고요. 손바닥과 맞닿는 면은 매트 코팅 처리됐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사용해도 유지관리가 쉽죠. 버튼 사이에 갭이 적어 빠른 입력을 지원하는 커세어 퀵 스트라이크 버튼을 그대로 채용했습니다. 제가 둔감한 걸 수도 있다마는 느낌적으로 타사 게이밍 마우스들 대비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공식적으로는 버튼과 스위치 간의 갭 차이를 줄여서 더 빠른 입력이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스크롤 휠은 좌우 틸팅을 지원합니다. 휠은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그리고 표면은 마치 미니카 타이어 같은 그런 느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크코어를 생각하면은 확실히 더 고급스러워졌어요. 그리고 이 친구의 최대 특징, 열 개가 넘는 버튼들입니다. 징그러울 정도는 아니지만 보다시피 꽤나 많은 버튼들이 붙어 있어요. 좌측면을 보면 일반 사이드 버튼 아래로 네 개의 버튼들이 더해졌습니다. 측면에만 버튼이 여섯 개입니다. 전부 사용자 커스텀을 지원하고요. 온보드 프로필은 최대 다섯 개까지 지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총 일곱 개의 알지비 엘이디 존을 갖고 있고요. 정중앙을 가로지르는 엘이디 존은 이전에 경험했던 커세어 마우스들을 고려하면은 훨씬 우아한 느낌을 제공하고 있어요. 제품 크기는 적당해요. 마냥 크지도 않고 아주 작지도 않습니다. 제품 무게는 약 구십팔 점 이 그램으로 적당합니다. 그리고 제 기준에서 그립감은 편하고요. 이쯤 되면 불편한 그립감을 갖고 있는 마우스를 찾는 게 더 힘들 겁니다. 진짜 희귀하게 생긴 거, 특별하게 <laughs> 생긴 거, 야, 그런 친구들 아니면은 어지간해서는 뭐 손 크기 차이로 인한 어떤 어, 불편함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요즘 뭐 그런 거 거의 드물죠. 그리고 파지법에 따라서 어, 달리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참고로 저는 어, 이보다 더 낮은 높이의 마우스를 선호합니다. 손이 작고 손가락이 짧아요. 그리고 팜 그립으로만 쓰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마우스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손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이 좌측면에 붙어있는 버튼 두 개 있죠? 저는 그립을 했을 때 이 버튼 두 개를 못 눌러요. 손가락이 닿질 않습니다. 누르려면은 앞으로 약간 좀 당겨야 됩니다. 공식적으로 커세어는 이 다크스타를 중간손 크기 이상의 유저들이 사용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작은 손 유저가 아니라. 저도 네, 이 버튼 두 개만 포기하면 문제 없어요. 제품 밑면에는 커세어 유에스비 동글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별다른 커버는 없어요. 대신 손톱을 억지로 끼워 넣어서 빼는 게 아닌 이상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중간 스위치를 보면 아시겠지만 연결 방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블루투스를 포함한 유무선 연결 모두 지원해요. 커세어 슬립스트림 무선 연결 시 최대 이천 헤르츠의 폴링 레이트를 갖고 있고요. 이 하나의 무선 리시버에 최대 두 개의 장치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용했을 경우에는 폴링 레이트는 최대 천으로, 천 헤르츠로 제한됩니다. 근데 저는 뭐 이천이나 천이나 크게 신경을 쓰고 있지는 않아서 그냥 묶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이만 육천 디피아이의 마크맨 센서가 적용됐습니다. 커세어 마크맨. 현존 게이밍 최고 수준은 아니지만 충분히 높은 사양 하이엔드 센서고요. 커세어 튜닝이 들어갔습니다. 어, 이름부터 마크맨이잖아요. 저격수. 그만큼 정밀한 스캔 능력을 장점으로 합니다. 확실히 오랜 시간 좀 저가형 모델을 사용하다가 넘어왔더니 체감폭이 상당했습니다. 제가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 두 개를 이렇게 붙여 쓰는데 어, 확실히 이전하고 비교했을 때 빠르기 차이도 뭐 차이인데 그냥 정밀도의 차이가 굉장히 컸습니다. 진짜로. 그냥 쾌적해. 패드 위를 마우스로 긁었을 때 훨씬 매끄럽게 미끄러지고 이 정밀한 제어가 가능하다는 것은 게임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쓰기 편했습니다. 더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물론 비슷한 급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기변을 했을 때 그 체감차가 크지는 않겠지만 이보다 오래된 커세어 마우스를 쓰고 있거나 혹은 더 낮은 사양의 마우스를 쓰고 있었다면은 기변했을 때 좀 이 퍼포먼스는 확실히 좀 체감될 수 있을 만큼 예, 좋습니다. 배터리는 오피셜 최대 팔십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잘 아시겠지만 제조사들이 제공하는 이 수치는, 배터리 수명은 늘 최상의 값입니다. 이거는 알지비 엘이디를 끈 상태로 어, 측정된 값인 거고요. 엘이디를 켜면 그 절반 정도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의 밝기로 측정했을 때 음, 대충 한 삼십 시간 정도 사용했던 것 같아요. 저는 어, 이틀에 한 번꼴로 충전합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수명이 뭐 아주 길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 뭐 그만큼 이 알지비 엘이디 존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희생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배터리 수명을 조금이라도 더 늘리고 싶다, 그냥 끄고 사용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쓸 거면 이런 제품을 사는 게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좀 커세어 측이 앞으로 이런 충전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배려 넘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당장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고 또 이전 다크코어처럼 뭐 큐아이 무선 충전 기술이 더해진 것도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충전 독을 커세어가 내놓지 않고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으면 되게 잘 팔릴 텐데 다른 이 기어들은 좀 많이 만들면서 왜 이 마우스 충전 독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건지 조금 음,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재밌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마우스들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수의 매핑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인 제품이죠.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재미있는 기능이 포함됐습니다. 바로 제스처입니다. 육축 자이로, 가속도계 센서를 포함하고 있어요. 마우스를 상하 좌우로 들어 올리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는 이전 출시된 커세어 엠 육십오와 비슷한 맥락입니다. 엠 육십오 출시 시점보다 커세어 아이큐가 더 발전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조금 답답하긴 하지만 어쨌든 좀 더 편하게 응용할 수 있게 됐어요. 마우스 각도, 기울기에 따른 키 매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게임뿐만 아니라 이것도 좀 여러 곳에서 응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마우스 한쪽을 이렇게 기울일 때 이때 R키가 입력되게끔 설정을 해놨습니다. 어떤 것들을 응용할 수 있을까요? 에프피에스를 예로 들면 에프피에스 게임을 총을 막 쏘다가 막 쏴, 그죠? 막 쏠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탁 하면 총을 장전하겠죠. 그냥 대충 예를 든 거예요. 마치 닌텐도 위, 디에스, 스위치처럼 똑같은 게임을 보다 역동적으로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부적인 틸트, 이 각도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작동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 피씨 게이머들에게는 좀 이런 기능들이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콘솔 게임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어 이거 좀 꽤 재밌겠는데? 라는 어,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사용하기 나름인 거죠. 못 쓰면 사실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는 거고, 잘 쓰면 좀 유용한 기능이 될 수 있는 거고. 아까 전에 열다섯 개의 매핑 가능한 버튼들이 있다고 했는데 전면 버튼 두 개를 제외하면은 열세 개잖아요. 어, 열세 개잖아요. 열다섯 개에서 두 개 빼면, 그죠? 어, 열세 개. 그런데 여기서 이 제스처 기능이 더해지면 몇 개예요?
어, 어우, 지금 잠깐 계산이 안 됐어요. 어, 열일곱 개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마우스 하나로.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잔머리가 좋아야 돼요. 아이큐보다는 제이큐, 잔머리 지수가 높아야 굉장히 좀 영악하게 쓸 수 있는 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재미있는 기능, 이건 뭐 이전부터 있었는데 커세어 Mural lighting 시스템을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지난 이월 커세어가 공개한 몰입형 통합 조명 시스템이에요. 꽤 이전부터 스마트 조명으로 가능했던 것들 중에 엘이디 마니아들의 눈길을 끈 것은 단연 디스플레이 화면 동기화입니다. 내가 보고 있는 화면에 따라서 주변 장치를 모두 동일하게 시각화하는 것. 커세어 뮤럴은 그 기능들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 필립스 휴, 나노리프 조명, 그리고 커세어 장치들과 함께 역동적인 라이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건 낭만이죠. 어? 뮤럴은 그냥 커세어 제품 다 응용되는 거 아닌가요? 일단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지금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키보드가 커세어 케이백 에어라는 모델이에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사십만 원짜리 키보드, 얇고 섹시하게 생긴 거, 그 블랙색. 근데 무선으로 연결을 하면요, 뮤럴을 대응하질 않아요. 유선 연결 시에만 뮤럴이 적용됩니다. 모든 커세어 무선 제품들이 저 뮤럴을 다 대응하는 건 아니다. 이 다크스타는 대응한다는 거. 어, 그것도 좀 셀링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죠. 엘이디를 당연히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뭐 별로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처럼 이제 알지비 엘이디를 선호하는, 또 커세어 이 조명 세팅을 좋아하는 분들은 가치가 좀 있죠. 보고 있으면 뿌듯합니다. 아, 내가 이걸 다 맞췄구나.
Holding your breath still.
커세어 다크스타, 밤하늘의 펄. 작은 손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그런 제품은 아닙니다. 하지만 장시간 사용해도 좀 손목에 무리가 덜한, 굉장히 피로도가 적은 마우스라고 느껴졌고요. 부드러운 슬라이딩, 정밀하고 정확한 이 스캔 능력은 게임뿐만 아니라 전천후로 쓰기 좋았습니다. 아쉬운 점을 꼽으라고 한다면은 그렇게 길지 않은 배터리 수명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알지비 엘이디 존이 일곱 개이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역시 가격을 꼽고 싶습니다. 해외 가격 약 백칠십 달러, 국내 정식 출시 가격이 약 이십삼만 원입니다. 현재 환율을 고려했을 때 그 갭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럼에도 충분히 높은 가격대입니다. 비싼 마우스죠. 매력적인 제품이라고는 생각하는데 확실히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큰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럴만도 한 게 조금만 타협을 보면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뭐 비슷한 사양의 마우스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대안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음, 커세어 카타르 엘리트 모델이 있죠. 동일한 센서를 사용하고 있는, 대신 열다섯 개의 프로그래밍 가능한 버튼, 어, 제스처 기능, 그리고 일곱 개의 알지비 엘이디 존, 뭐 이런 것들을 다 포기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좀 뒤늦게 알았는데요.
커세어가 또 다른 마우스를 내놨더라고요. 커세어 나이트 세이버. 가격 똑같고 센서 똑같고 버튼 개수는 더 적습니다. 자이로 센서 없고요. 대신 고속 충전을 지원해요, 그거는. 그래서 여전히 이 다크스타가 갖는 장점은 확실하다고 볼 수 있는데, 저한테는 조금 충격적이었던 게 그 제품이 크기가 더 작아요. 커세어가 작은 마우스를 잘 안 내놓거든요. 그거 한다고 그럴 걸 괜히, 하, 참. 어쨌든 뭐 그래도 이 친구보다 뭐 재밌는 기능들은 더 적기 때문에 이걸로 저는 위안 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써봤던 거 뭐 아이언클로, 커세어 하푼, 뭐 다크코어 이런 것들은 막 다 생각했을 때 훨씬 진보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을 제공하는 제품이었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좀 질적으로 확실히 많이 발전했어요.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몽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했지? <laughs> 네. 저한테는 좀 인생 마우스가 몇 개 있는데, 대표적으로 로지텍 지 쓰리가 있었고, 그 다음에 레이저 바이퍼 미니, 세 번째 이제 인생 마우스를 찾아가는 그 단계인데, 아마도 이거 아니면은 그거는 제가 써볼 수 없겠죠? 예.